고갱의 대표 작품. 폴 고갱은 후기 인상주의 화가로 원시적인 감성과 강렬한 색채, 독창적인 구성을 특징으로 하는 작품을 남겼습니다. 특히 타히티와 마르키즈 제도로 떠나 원주민의 생활을 소재로 삼아 독특한 스타일을 발전시켰으며 이는 현대 미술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은 그의 대표 작품들과 상세한 설명입니다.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고갱의 대표작이자 그의 철학적 사색이 가장 잘 담긴 대작입니다. 이 작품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절망적인 시기에 그려졌습니다. 1897년 그는 경제적 어려움과 건강 악화, 사랑하는 딸의 죽음으로 극심한 우울증을 겪었으며 그림을 완성한 후 자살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이 거대한 작품은 한 편의 서사시처럼 읽히는 구성으로 인간의 삶의 순환을 표현합니다. 오른쪽의 갓 태어난 아기와 이를 바라보는 여성들이 있으며 이는 인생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중앙의 젊은 남성과 여성들이 다양한 자세를 취하고 있으며 이는 인간 존재의 본질과 고민을 상징합니다. 왼쪽의 노인이 죽음을 기다리는 듯한 자세로 앉아 있으며 인생의 마지막을 표현합니다. 화면 상단에는 이 모든 것을 내려다보는 신비로운 존재가 배치되어 있는데 이는 인간 존재를 초월한 신적인 존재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고갱은 이 그림을 통해 인간 존재의 근원과 목적에 대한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으며 강렬한 색채와 평면적인 구성, 상징적인 요소들이 어우러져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타히티의 여인들. 고갱이 1891년 처음 타히티로 떠난 후 그린 대표작 중 하나로 그의 새로운 예술적 방향성을 잘 보여줍니다. 그림에는 타히티 여성 두 명이 해변에 앉아 있으며 한 명은 앞을 응시하고 있고 다른 한 명은 옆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들의 자세는 정적인 듯하면서도 내면적인 사색을 담고 있으며 주변 배경과 색채는 평면적이지만 강렬한 원색을 사용하여 원시적이면서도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 작품은 인상주의에서 벗어나 색과 형태를 단순화하는 고갱의 스타일을 보여주며 동양적인 요소와 원시적인 삶에 대한 동경이 담겨 있습니다. 유령을 본 여인. 이 작품은 고갱의 타히티 시절을 대표하는 그림으로 타히티 신화와 원주민의 신앙을 반영한 신비로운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그림에는 한 젊은 타히티 여성이 침대에 누워 있으며 공포에 질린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그녀의 뒤쪽에는 어둠 속에서 유령 같은 존재가 서 있습니다.
고갱은 이 그림에 대해 타히티 사람들은 죽은 이의 영혼이 밤에 찾아온다고 믿는다라고 설명하며 유령이 그녀를 지켜보고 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작품은 고갱의 상징주의적 화풍과 원주민의 신화적 세계관이 결합된 대표적인 예시이며 빛과 어둠의 극적인 대비와 강렬한 색채가 돋보입니다. 노란 그리스도. 고갱이 타히티로 떠나기 전 프랑스 브르타뉴 지방에서 그린 작품으로 후기 인상주의와 상징주의적 요소가 강하게 드러나는 작품입니다. 그림의 중심에는 노란색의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가 있으며 그의 주변에는 브르타뉴 농부들이 경건한 자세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고갱은 이 그림에서 현실과 종교적 상징을 결합하여 기독교 신앙과 인간의 내면을 탐구하려 했습니다. 특히 예수의 신체와 십자가를 노란색으로 표현한 것은 신비로운 분위기를 강조하면서 신앙의 영적 의미를 더욱 극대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작품은 색채와 상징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고갱의 독창적인 화풍을 잘 보여줍니다. 아름다운 시절. 2015년 3억 달러에 거래되며 한때 세계에서 가장 비싼 그림으로 기록된 작품입니다. 고갱이 타히티에서 그린 대표작 중 하나로 이국적인 분위기와 강렬한 색채가 돋보입니다. 고갱은 이 작품에서 타히티 원주민의 삶과 문화를 이상화했으며 특히 색채와 형태를 단순화하여 평면적인 구성을 강조했습니다. 타히티어로 언제 결혼하니? 라는 뜻으로 이는 서구식 가치관과 원주민의 전통적인 삶의 방식 사이에서 변화하는 타히티 여성의 운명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요약. 폴 고갱은 후기 인상주의를 넘어 상징주의와 원시주의로 발전하면서 현대 미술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작품은 강렬한 색채, 단순한 형태, 그리고 철학적 신비로운 주제의식을 통해 인간 존재와 자연, 신화적 세계를 탐구하였습니다. 특히 타히티에서의 작품들은 서구 문명을 떠나 원시적 삶으로 돌아가려는 그의 열망을 담고 있으며 이는 이후 야수파와 표현주의 작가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유익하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